미국에 가면 새들백 교회 너무 유명하니까 다 아시죠? 릭 워렌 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한 교회가 그 지역에서 그 교단에서 어떤 영향력을 미치는 저력을 가지기 위해서는 목사가 십 년 이상은 그 리더십의 자리에 머물면서 성실하게 노력해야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비단 교회뿐만이 아니에요. 다른 조직들도 리더십이 너무 자주 교체되면 방향을 잡지 못하고 흔들리게 됩니다. 우리 축구팀 국가대표팀도 감독이 자꾸 바뀌면요, 헷갈리잖아요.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왕들의 리더십을 보며 리더십 기간이 짧지 않아요. 긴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울과 다윗, 솔로몬도 각각 사십 년간 왕위에 있으면서 나라를 다스렸는데 그 후 연이은 왕들 가운데 사십일 년 동안 왕의 자리에 있었던 왕이 바로 유다의 아사 왕입니다. 아사는요, 르호보암의 아들이었던 아비야 또는 아비얌이라고 하는데 이 아비야의 아들입니다. 유다의 세 번째 왕이죠. 아사는 아버지 아비야 같지 않았습니다. 할아버지 르호보암도 같지 않았습니다. 역대하 십사 장 이 절과 또 오늘 본문 십일 절에 보게 되면 아사는요, 여호와 보시기에 선을 행하고요, 정직을 행했습니다.
아멘.
다윗처럼 아사는요, 모든 일에 있어서 하나님 중심의 자세를 취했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어떻게 나를 보시고 평가하실까 항상 생각하면서요, 선하고 정직하게 의롭게 행동했습니다. 왕으로서의 모든 행동, 말의 판단과 기준이요, 바로 하나님이었습니다.
아멘.
이 아사라는 이름의 뜻은 치료하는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상 숭배로 빠진 유다를 영적으로 치료하기 위해서 그 이름값대로 대대적인 종교개혁을 시작하죠. 개혁의 가장 선봉에 서서 아세라 우상을 없앱니다. 남창들을 없애고요, 동성연애자들을 몰아냅니다. 그리고 모든 우상을 없앴습니다. 하나님의 전을 새롭게 리모델링하죠. 이렇게 개혁이 있으려면 찾을 것은 찾고요, 버릴 것은 버려야 됩니다.
아멘.
제자리로 돌려놓아야 개혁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새로운 것으로 채워지기 위해서는요, 또 옛것을 버릴 수 있어야 됩니다.
아멘.
선을 위해서는요, 악을 버려야 되고요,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는 뭘 버려야 돼요?
아멘.
우상을 버려야 됩니다.
아멘.
버려도요, 눈앞에서 영원히 사라지도록 아사는 찍어 파괴하는 거예요. 아예 불살라 버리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다시 돌아갈 수 있으니까. 어떤 무당은 교회 내로 전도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동안 무당 때 사용하던 딸랑이나 삼지창이나 산신을요, 버리지 않고 창고에다 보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백 퍼센트 다시 그 생활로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새해를 맞으면서 내가 금연하리라, 건조하리, 금주하리라 결단하신 분 있잖아요. 그러면서 거실에 아직까지 뱀주가 있습니다. 뭐 인삼주가 있습니다. 더덕주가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술 드시게 되어 있어요. 그냥 다 갖다 버리셔야 됩니다. 자, 심지어 아사는요, 얼마나 개혁을 시퍼렇게 단행했느냐. 그 어머니 마아가를 태후의 자리에서 내려버립니다. 아니, 할머니라 그랬는데 왜 또 어머니예요? 어머니로 번역된 히브리어 예몬, 네, 어머니뿐만 아니라 할머니를 지칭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마아가는요, 아사의 모친이 아니에요. 르호보암의 아내로서 아비야의 모친이 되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 아비살롬의 딸 또는 압살롬의 딸이라고 나왔는데, 아사에게는요, 실제적으로는 어머니가 아니고 할머니가 되죠. 그래서 이 압살롬은 아들 아, 마아가는 아비야 때에도 수렴청정을 합니다. 손자 아사 때에도 종교적으로 정치적으로 큰 영향력을 미쳤습니다. 아사는 어머니가 일찍 죽고 어린 나이에 왕위에 올랐습니다. 그래서 할머니 마아가가 거의 어머니 역할을 할 정도로 영향력이 컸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 할머니가요, 좋은 영향력을 미치면 얼마나 좋아요. 그렇지 못했습니다. 아세라의 가증한 우상을 만들어서 이십 년 이상 우상 숭배자로 살았죠. 뿐만 아니라 온 나라가 우상 숭배하도록 영향력을 미쳤고요. 또 그 가족들도 우상 숭배를 주의하고 했습니다. 그래서 아비야도 우상 숭배를 했습니다. 하지만 아사는 이런 힘든 영적 환경 가운데 살았지만 할머니의 영향을 받지 않았어요.
아멘.
할머니가 아세라 목상을 만들고 우상 숭배를 자행하자 할머니를 폐위시키고 우상을 불살랐습니다. 이 과정은 결코 쉽지 않은 거예요. 우리 사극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왕이 어린 세자가 나이 어린데 왕으로 등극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 뒷방에 누가 있죠? 할머니가 태후가 있죠. 그런데 이 할머니의 권세, 영향력을 이기는 것은 쉽지 않은 거예요. 또 팔은 안으로 굽습니다. 핏줄은 당기는 법입니다. 그런데 아사는요, 가장 끊기 어려운 가족의 정을 끊고 뛰어넘습니다. 예수님도 제자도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죠. 자, 마태복음 십 장 삼십육 절 이하에 보게 되면요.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니라. 아비나 어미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치 아니하고 아들이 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치 아니하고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치 아니하리라. 아멘.
아멘. 이것은 부모나 남편, 아내, 그리고 자식들과 가족들과 불화, 싸우라는 것이 아닙니다. 영적인 헌신, 우리가 하나님을 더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고요, 주의 나라 확장과 주의 성전을 세워가는데 우리가 더 헌신하게 되면요, 가장 가까운 집안 식구들로부터, 남편이나 부모로부터, 가족들로부터 핍박과 외면을 당하는 대가가 당연히 따라온다는 겁니다. 이상한 게 아니에요. 내가 문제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한 학생은 믿지 않는 무속신앙의 집안에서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학교에서, 미션스쿨에서 세례를 받습니다. 그러자 부모님이 한 집안에 두 종교가 있으면 집안이 망한다고 그렇게 학생을 핍박하고 집에서 쫓아내는 거예요. 어떤 집사님은 남편을 위해서, 자녀들을 위해서 금요 성령 집회에 참석해서 열심으로 기도합니다. 그리고 밤늦게 갔더니 남편이 아파트 문을 걸어 잠그고 도저히 문을 열어주지를 않습니다. 안으로 잠궈버린 거예요. 자, 이때 내가 남편과 싸울 수가 없어서 그냥 내가 예배의 자리를 포기해버린다, 타협해버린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요, 우리 믿음을 지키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니라. 당연한 거예요. 여러분, 다른 거는 양보하세요. 저 줘도 돼요. 그러나 믿음을 지키는 싸움에서는 우리는 절대 지면 안 되는 거예요.
아멘.
절대 여러분 타협하지 마십시오.
아멘.
그거는 사랑이 아닙니다. 자, 그리고 나아가서 아사는요, 십오 절을 보게 되면,
그가 그의 아버지가 성별한 것과 자기가 성별한 것을 여호와의 성전에 받들어 드렸으니 곧 은과 금과 그릇들이더라.
아멘.
아멘.
아사의 개혁은 하나님의 이것을 하나님께로 돌려드림으로 드디어 영적 개혁이 마무리되게 됩니다.
아멘.
자, 아사는요, 할머니 태후의 위까지 폐했습니다. 우상을 척결했습니다. 여기서 그친 것이 아니죠. 어, 구별되어야 될 것들을 그동안 구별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것을 내 것으로 어, 도둑질했습니다. 근데 이것을 다시 하나님께 돌려드림으로 그 개혁의 마무리를 이루어가게 됩니다. 아마 아버지 아비야가 하나님께 뭔가를 드리기로 서원했던 것 같아요. 이걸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믿음이 없었잖아요. 그래서 서원을 지키지 못했는데 아사의 개혁은 하나님께 드릴 것을 드림으로 그 마무리를 이루어갔습니다.
아멘.
우리가 단순히 하나님 앞에서 없애야 할 것들을 없애는 것으로 어, 나는 이제 회개했다, 개혁이 다 끝났다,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잘못된 것을 없앴습니다, 잘라냈다고 끝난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드려야 할 것들을 구별해서 다시 돌려드리는 보상, 이것이 회개의 마무리입니다.
아멘.
그것이 물질이 되었던, 몸이 되었던, 마음이 되었던, 시간이 되었던 간에 하나님의 것은 다시 하나님께로 돌려 제자리를 찾게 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세례 요한이 그에게 나오는 이들에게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 라고 한 것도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는요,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가야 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을 위하여 구별한 것을 드리는 것, 이것이 영적 개혁의 중요한 자세입니다.
자, 아사가요, 우상을 제거합니다. 하나님께 구별하여 드리면서 내가 이제는 영적 싸움을 싸워가리라. 이때 하나님께서는 아사왕 삼십오 년까지 태평성대를 허락하셨습니다. 자, 아사가 왕위에 오를 때까지는요, 남과 북으로 대치되어 있습니다. 항상 긴장관계예요. 항상 싸움이 있었습니다. 전쟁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딱 아사가 집권한 후에 하나님께서 화평을 주시는데 먼저 왕이 되고 나서 십 년까지 전쟁이 없게 하신 거예요. 자, 그 전쟁이 없고 화평이 온 이유가 뭐라고요? 바로 하나님께서 평안을 주셨기 때문이다 라고 역대하 십사 장 육 절에서 칠 절까지 밝히고 있죠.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아사에게 평안을 주셨으므로 그 땅이 평안하여 여러의 싸움이 없는지라. 아사가 일찍이 유다 사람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이 땅이 아직 우리 앞에 있나니 우리가 이 성읍들을 건축하고 그 주위에 성곽과 망대와 문과 빗장을 만들자. 우리가 주를 찾았으므로 주께서 우리 사방에 평안을 주셨느니라. 아멘.
아멘. 자, 아사가 왕에 오를 때까지는 남과 북이 항상 긴장 상태였고 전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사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찾고 찾았습니다. 이제 하나님께로 돌아온 거예요. 그랬더니 결과적으로 하나님께서 사방의 대적들을 다 눌러주신 거예요. 사방이 평안하게 해주셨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사야서 삼십삼 장 육 절에 보게 되면요, 평강은 아무나 누리는 게 아닙니다. 예수 안에 있는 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복이라는 거예요.
아멘.
반면 이사야서 사십팔 장 이십이 절에 보게 되면요, 하나님께서는 악인들에게는 평안을 주시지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 열왕기상 십오 장의 아사 왕에 대해서 역대하 십사, 십오, 십육 장에서 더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어서 역대하를 계속 언급하는데요. 역대하 십오 장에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아사를 보내셔서 말씀하시죠. 삼 절 이하에 보게 되면 르호보암 시대, 아비야 시대 때 오랫동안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유다 땅에 하나님이 안 계셨던 거예요. 왜요? 백성들이 율법을 알지 못하고 지키지 않습니다. 우상숭배에 빠져 있습니다. 결과가 뭐라는 거예요? 전쟁이 계속되는 불행을 겪어왔다는 거예요. 그것이 삼 절과 오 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그러나 아사 왕이 백성들이 돌이켜 하나님 앞에 반드시 서면 나라가 평안을 누리고 복을 받게 될 것이라고 선지자가 예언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이 절에 보게 되면 너희가 여호와와 함께하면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실 것이다.
아멘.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을 만나게 된다.
아멘.
하나님을 버리면 하나님도 너희를 버릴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정말 선지자의 말씀을 아멘으로 받고 우상을 버립니다. 하나님을 찾습니다. 그랬더니 아사 시대에 평안이 임했습니다.
아멘.
여러분, 평안은요, 내가 강하다고 물질이 많다고 오는 축복이 아니에요.
아멘.
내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보장해 주시는 평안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경건하고 신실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항상 좋은 일이 있는 것은 아니죠. 때때로 환난과 고난도 찾아옵니다. 자, 하나님의 길을 가기로 결심한 아사의 신앙에 마치 시험이라도 하는 것처럼 왕이 십 년 차 되었을 때 한번 이제 큰 어려움이 오는 거예요. 십 년 동안 평안했습니다. 그리고 십 년 차에 무슨 일이 있었느냐? 자, 지금의 에디오피아, 아프리카의 강대국인 구스왕 세라가 유다를 치기 위해서 백만 대군, 병거, 지금의 전차죠. 전차 삼백 대를 끌고 침공해 왔습니다. 야, 백만 대군 전차 삼백 대라면 남유다를 완전히 쓸어버리겠다는 세라 왕의 결단이 있는 거예요. 이때 아사는 어떻게 합니까? 자, 십사 장, 역대하 십사 장 십 절에 보게 되면
아사가 마주 나가서 마레사의 스바다 골짜기에 전열을 갖추고. 아멘.
세라가 쳐들어오자 어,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놀라지 않습니다. 마치 기다리기라도 한 것처럼 군대를 이끌고 나아갑니다. 평상시에 철저하게 준비시켜 두었던 군사 오십팔만을 이끌고 나갔는데 이것은 아사는 이미 전쟁 준비를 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우리 성도들도요, 여러 가지 어려움과 환난을 만납니다. 그러나 그것을 이상하게 여기면 안 되는 거예요. 당황하거나 두려워 떨거나 왜 하나님 믿는 나에게 하나님께서 이런 고난을 주시지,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아사처럼 미리 기도로 시험을 대비하고 우리가 무장하고 있을 때 넉넉히 어려움과 환난, 고난을 이겨낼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자, 우리나라 육해공군 전체 군대도 백만이 되지 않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런데 백만 대군이며 어마어마한 숫자입니다. 그런데 아사왕은 당당히 맞으러 나갑니다. 자, 이런 용기는 어디서 나왔을까요? 기발한 전략을 준비했을까요? 훈련된 군사들이 특공대일까요? 아니면 잘 방, 요새를 잘 방비했을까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도우신다는 믿음에서 이런 용기가 나온 거예요.
아멘.
자, 십일 절 이하를 보게 되면요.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줄 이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오며 주의 이름을 의탁하옵고 이 많은 무리를 치러 왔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오니 원하건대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구스 사람들을 아사와 유다 사람들 앞에서 치시니 구스 사람들이 도망하는지라.
아멘.
아멘.
우리는요, 조금만 어려운 환난 당하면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막 당황하고 어쩔 줄 몰라 합니다. 우리 모두는 새가슴 같아요.
그러나 하나님을 믿으면 두려움 가운데서도 사자의 심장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아멘.
우리에게 믿음이 없으면 아주 작은 대적이 일어나도 두려워 떨고요, 주저앉고 쓰러집니다. 무섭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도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으면요, 아무리 큰 대적이 다가와도 우리는 다윗처럼, 다윗이 골리앗 앞에 선 것처럼 당당할 수 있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시편 이십 편 칠 절에 보게 되면 어떤 사람은 병거와 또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지만은 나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의지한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사의 용기는요, 다른 데 있는 게 아닙니다. 평소에 배짱이 컸던 게 아니에요. 믿음에서 나왔습니다.
아멘.
믿음은 아사로 하여금 기도하게끔 만든 거예요.
아멘.
우리 모두는 기도 다 해야 되는 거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기도는요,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기도는요, 믿음이 있는 사람이 할 수 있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이 도와주신다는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비로소 그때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십일 절에 아사는 믿음으로 무릎 꿇고 하나님, 나는 약한 자입니다. 연약한 자입니다. 도와주세요 고백하죠. 모든 소망을 하나님께 두고 매달립니다.
아멘.
하나님은요, 강력한 군대편에 서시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는 군대편에 서십니다.
아멘.
아사는 칼과 창을 잡는 대신 기도의 팔을 높이 들었고요, 기도의 무기를 들었습니다.
아멘. 아멘.
그럴 때 하나님께서 아사의 편에 서신 거예요.
아멘.
여러분, 어려움에 있을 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매달리세요. 너희는 가만히 있어 주가 하나님 됨을 볼지어다.
아멘.
여기서 가만히 있으라는 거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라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기도하면서 잠잠히 하나님 앞에 인내하며 기다릴 때 하나님께서 천군 천사들을 앞서 보내셔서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 보내시고 또 역사하시는 것을 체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자, 아사의 기도가 끝나기 무섭게 하나님의 손이 구스의 대군을 칩니다. 어떻게 치셨는지, 이게 자연환경인지 두려운 마음을 주셨는지 전략인지 나오지 않습니다. 어쨌든 에도피아 군대는요, 수많은 전사자를 남기고 다 도망하게 됩니다. 아사 왕이 하나님을 의지했을 때 이 대 일의 싸움이잖아요. 오십만이었고 백만이었습니다. 이때 기적 같은 승리와 엄청난 전리품을 얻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 순종할 때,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며 나아갔을 때 전쟁 없는 태평성대가 이제 계속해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사방의 적들로부터 평안케 해주었습니다. 그렇게 십 년 차에 한번 어려움이 있었는데 하나님을 의지하고 잘 지나갔고요. 드디어 삼십오 년의 세월이 지났습니다. 이렇게 평강의 세월 후에 통치 말년 삼십육 년 차입니다. 북이스라엘의 바아사가 침략을 해왔습니다.
자, 그래서 제일 먼저 유다의 국경 지역에 있는 라마라는 도시를 빼앗은 겁니다. 왜 이곳을 침략했느냐? 자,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의 서로 왕래하는 게이트와 같은 어, 교통, 사통 발달된 교통 요지가 라마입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전에 예배할 때 몰래 이 도시를 거쳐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곳에 성을 쌓고 딱 걸어 잠그면 더 이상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남쪽으로 내려가지 않겠죠. 그래서 이곳에 지금 성을 건축하고 왕래를 꺼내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아사왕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이 아사왕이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지금으로부터 이십오 년 전의 경험이 있잖아요. 에디오피아 백만 대군을 물리쳤던 영적 경험을 되살려서 이 문제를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아가지 않겠습니까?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주밖에 도와주실 분이 없습니다. 우리를 이 난국에서 건져 주시옵소서.
아멘.
분명히 이십오 년 전에 에디오피아의 백만 대군이 왔을 때 하나님께서 나를, 우리를 구출해 주셨지 않습니까? 이번에도 승리케 해 주십시오. 이번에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가면 전혀 문제될 게 없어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엉뚱하게 이번에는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지 않아요. 대신 저 위에 있는 아람 왕 벤하닷에게 구원을 요청합니다. 신앙보다는 극히 정치적이고 세상적인 방법을 택한 거예요. 이십오 년 전과 달라졌습니다. 이 일로 하나님께서 선지자 하나니를 보내서 옛날에 네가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냐, 그때 승리를 주지 않았느냐, 그 일을 상기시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런데 이제는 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인간적인 방법을 강구하느냐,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바라보던 그 시선을 왜 세상으로 돌리고 세상 왕에게 돌리느냐 막 책망하는 겁니다. 그리고 회개하면서 하나님 앞에 구별해서 드렸던 하나님의 성전 곳간에 있는 은과 금이 있잖아요. 이것을 다 털어서 아람 왕한테 갖다 바칩니다. 이것에 대해서 책망합니다. 아사는요, 선지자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지 않죠. 지금 무릎 꿇고 펑펑 울면서 회개도 시원찮을 사악인데 성전의 재무부실에 있는 은과 금 모든 재정을 다 아람 왕에게 갖다 바쳤는데 오히려 선지자를 옥에 가둬버리죠. 그 후에 더욱더 성격이 나빠집니다. 그래서 지금 당신이 잘못합니다. 하나님의 선지자의 말이 옳습니다라고 동조하는 백성들을요, 다 잡아가두죠. 고문하고 학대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한 결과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아사에게요, 전쟁이 끊이지 않게 하신 거예요.
자, 통치 사십일 년 가운데 하나님을 섬겼던 삼십오 년간은 전쟁이 없었습니다. 십 년 차에 한 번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승리케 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버릴 때는 전쟁이 끊이지를 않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평화하면요, 전쟁이 없습니다.
아멘.
대적이 일어나질 않아요.
아멘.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과의 교제가 단절되어질 때, 하나님과 불화하기 시작하면요, 그때부터 대적이 일어납니다. 이 대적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벌 주시려고 아프게 하려고 하는데 목적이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대적을 일으키시는 목적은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겁니다.
아멘.
다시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하나님의 경고의 메시지예요.
아멘.
세상이 온통 너를 향해 쓰나미같이 덤벼드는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고 무너져가는 시선을 하나님께로 다시 회복할 수 있겠니? 라고 우리에게 음성을 던져주시는 겁니다.
아멘.
환난 가운데서도 믿음으로 버티고 서 있으라는 겁니다.
아멘.
그래도 깨달지 못하면 이제 대적이 아니라 전쟁이 일어나는 거죠. 무슨 전쟁요? 질병과의 전쟁이 일어납니다. 가족들 간의 전쟁이 일어납니다. 물질의 전쟁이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전쟁 앞에서 내가 전전긍긍하고 주저앉고 엎어지고 무너져가는 가운데 하나님 살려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저는 이제 빈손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최후에라도 우리의 시선을 다시 하나님께로 돌리고 우리의 마음 태도를 누구에게로 지금 몰아가고 싶은 거예요?
아멘.
하나님께로 다시 몰아가고 싶으셔서 하나님께서 대적으로 안 되면 이제는 전쟁을 통해서라도 우리를 다시 돌아오게끔 하고 싶으신 거예요.
아멘.
자, 아사가 하나님 선지자를 착고에 채웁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도 아사를요, 질병이라는 착고에 채워버리시죠. 통치 삼십구 년에 발에 심각한 병이 걸렸습니다. 아니, 우리가 발병 난다 그러면 발에 무슨 병이 있어요? 뭐 족저근막염 정도? 이게 죽을 병은 아니잖아요. 그런데 무슨 병이 발에 들었길래 죽음 직전까지 갑니까? 학자들이 연구할 때 이거는 나병이다. 발에 나병이 들었다. 아니면 발에 심각한 세균이 감염되었을 것이다. 아니면 일어날 수 없는 병에 걸린 것을 은유적으로 발병이라고 표현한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데, 대부분 학자들은 일어날 수 없는 병에 걸렸다라고 말을 합니다. 어쨌든 하나님께서는 일어날 수 없는 중병을 통해서 다시 돌이킬 수 있는 회개의 기회를 주신 거예요. 그런데 아사는요, 자기의 고집을 꺾지 않습니다. 자, 역대하 십육 장 십이 절에 보게 되면
아사가 왕이 된 지 삼십구 년에 그의 발이 병들어 매우 위독했으나 병이 있을 때에 그가 여호와께 구하지 아니하고 의원들에게 구하였더라. 아멘.
우리가 간증을 들어보게 되면요, 하나님을 떠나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언제 겸손해지고 하나님께로 돌아왔다라고 간증합니까? 병들었을 때. 사람이 늙고 병들면요, 신앙이 없다가도 하나님을 찾게 되어 있습니다. 히스기야도 죽을 병에 걸렸을 때 하나님 앞에 나아가 간구하고요, 치료받고 생명을 연장받았습니다.
아멘.
그런데 아사는 어때요? 그렇지 않죠. 하나님을 찾지 않고 오직 의원을 찾습니다. 여러분 잘 들으셔야 돼요. 이 이야기는 여러분 병원 가지 마세요, 약 먹지 말라, 절대 아닙니다. 병원 가세요. 진단 받으세요. 약 드십시오. 병원을 찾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께 병 낫기를 구하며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던 것이 문제라는 겁니다.
아멘.
우리의 질병 가운데 육신의 질병, 어, 육체적인 문제라고 하면 병원 찾아가면요, 의사가 잘 처방해 줄 것이고 그 처방전에 따라 약을 먹으면 해결될 문제입니다. 그러나 만약 이 병의 근원이 나의 영적인 문제예요. 지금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틀어진 문제라면, 죄 때문에 생긴 것이라면 이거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야 될 문제입니다.
아멘.
아무리 탁월한 치유사역자라고 기도해 주세요, 내가 아픕니다 그래도 하나님께서 죄의 문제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틀어져서 치신 것이라면요, 먼저 죄가 해결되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
회개가 우선입니다.
아멘.
그럴 때 치유가 일어나는 거예요. 먼저 하나님께로 다가와야 되는데 지금 아사왕은 그렇지 않습니다.
아멘.
아사는요, 죽는 순간까지 하나님을 외면하죠. 그래서 아 그러다가 죽을 사자 써서 아싸 죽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의 경주는요, 단거리 경주가 아니라 장거리 경주, 마라톤과 같은 거예요. 우리 주변에 처음부터 나쁜 사람이 어디에 있어요? 그러나 결국은 누가 끝까지 의롭고 정직하게 행하느냐, 끝까지 신실하게 나 주님의 길을 걸어가겠습니다, 믿음 지키고 일관성을 가지고 십자가 길을 걸어가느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아멘.
여러분, 첫사랑을 잃지 마십시오.
아멘.
내가 청년 때 이런 첫사랑을 가졌습니다. 내가 집사 때 어떻게 했는데요? 다 소용없어요. 그런데 지금 왜 이런 겁니까? 여러분, 초심을 잃지 마십시오.
아멘.
끝까지 완주하는 신앙이 되어야 됩니다.
아멘.
오히려 갈수록 더 퇴보하는 신앙이 아니라 믿음의 진보가 나타나야죠.
아멘.
갈수록 좋아지는 신앙이 되어야죠.
아멘.
끝이 시작보다 아름다운 믿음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